이번에는 벡터는 각 성분별로 계산이 가능하다를 이제 얘기하기 위해 그 전에 먼저 이 보트 문제에서 최단 시간과 최단 거리 이야기인데 어, 이게 상당히 똑똑한 개념이야. 보트를 최단 시간으로 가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똑바로 가야 되고 최단 거리로 가려면 이렇게 기울여서 가야 되는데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자면, 먼저 최단 거리를 보면은 자, 이게 보트 속도가 이쪽으로 사 미터 per sec고 이제 물의 속도가 삼 미터 per sec야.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삼각형법에 의해서 삼각형법에 의해서 어, 이렇게 벡터를 이렇게 그려줄 수 있어. 보면 알겠지만 물의 속력과 그 보트의 속- 속도가 속도가 합쳐져서 이렇게 쭉 가기 때문에 최단 거리로 간다고 할 수 있는 거야. 반면 이 경우에는 이제 또 여기다가 삼각형벽으로 어, 이렇게 삼 미터 per sec를 그려주면 결국에는 이렇게 가게 돼, 배경은. 그래서 이건 최단 거리가 아니야. 대신 이거는 최단 시간으로 가. 그래서 똑바로 빨리 가려면 최단 이렇게 똑바로 가는 수밖에 없어. 아, 그래서 이제는 벡터는 각 성분별로 계산이 가능하다 의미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보트가 여기까지 가는 가는 시간을 한번 재보려고요. 시간은 기본적으로 어, 거리분의 속도잖아. 자, 근데 보면은 이제 이게 이게 비율에 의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크게 그리면 여기가 사백 미터면 여기가 삼백 미터고 어, 여기가 오백 미터가 돼. 그래서 거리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자, 보트의 속도가 여기로는 사 미터, 이쪽으로는 삼 미터. 어, 아, 이쪽, 이, 이건 아니지. 어, 사 미터, 이쪽으로 오 미터 per sec인데, 자, 오 미터 per sec와 오백을 쓸 것인가, 사 미터 per sec와 사백을 쓸 것인가, 또는 옆으로 이동하는 삼 미터와 per sec와 삼백을 쓸 것인가인데, 해보면 알겠지만, 자, 속도 사 사 미터 per sec로 하면은 사백을 쓰는 거야. 각 성분별로 하라고. 그 다음 만약에 삼 미터 per sec로 하면은 삼백을 쓰고, 어, 그리고 이제 만약에 오 미터 per sec로 하면은 오, 어, 오백을 쓰는 거야. 결국에 다 백 미터 per sec로 어, 속도는 같다. 이게 바로 벡터는 각 성분별로 계산이 가능하다의 의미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어, 이쪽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하나 발견한 게 있어. 지금 내가 당황한 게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이제 크게 그리면은 결국에는 여기는 사백 미터인데 그리고 여기가 칠 미터 per sec야. 루트 칠 미터 per sec. 루트 칠 미터 per sec거든. 그러면은 내가 이 길이가 뭔지 몰랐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환산인자를 사용하면 돼. 보면은 여기는 이제 사 미터 per sec라는 벡터거든. 사 미터 per sec 벡터니까 봐봐. 루트 칠 미터 per sec가 루트 칠 미터 per sec의 벡터가 사백 미터라는 어떤 환산인자 꼴로 만들 수 있어. 따라서 이쪽 빗변은 사 미터 per sec를 곱해주면은 사 미터 per sec일 때는 몇 미터인가? 이게 삭제되고 어, 결국에는 천육백 미터 루트 칠분의. 그래서 이 빗변이랑 거리는 루트 칠분의 천육백 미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마찬가지라는 것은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냐면 각 성분별로 계산이 가능하다고 했잖아. 이쪽 최단 거리로 갈 때도 마찬가지야. 걸리는 시간은 어 아니 걸리는 걸리는 시간은 속도분의 이동 거리인데 이쪽 빗변으로 해보자면 결국에는 사 미터 per sec로 가는데 어 그 거리는 천육백 미터 루트 칠분의니까 이것도 결국에는 음 루트 칠분의 사백 미터 per sec 나오거든. 근데 마찬가지로 이쪽을 이쪽을 삼 미터 per sec로 해가지고 어, 하든 이쪽을 루트 칠분의 사 미터 per 사백 미터로 하든 값은 똑같이 나온다는 거야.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환산인자 아주 중요했고 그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각 벡터는 각 성분별로 계산이 가능하다를 기억하자.